아, 이제 먹는 거예요?
여기.
아?
여기. 오빠, 저, 오빠래 저기 선배님. 이거 지금 들고 계세요.
거기다가? 우와. 이게 5인분이야?
소식자시거든.
아니 그냥 푸짐하게. <laughs>
야, 이건 뭐.
엄청나네.
와, 비주얼은 뭐.
종로 3가죠 선배님.
어? 이야, 이거 뭐. 아, 아이고, 아유, 나 이거 혼자 못해, 이거.
어이구.
아유, 나 이거 혼자 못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안 돼, 안 돼. 그럼 어떡해. 내려놔.
야, 재욱아, 이거부터.
재욱아! 재욱아!
재욱아! 재욱아! 야, 이거부터 들어라. 아이고, 야. 야, 이거. 야. 와. 아이고. 아, 나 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배불러 벌써.
뼈 버리는 거.
이거 밥을 나눠 먹을래?
선배님 그 정도는 드셔야죠. 밥 얼마 푸지도 않았는데.
이거 먹어야지. <laughs>
남기 제가 먹을게요.
떠드릴게요 선배님.
어? 응.
네.
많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준면 누나 감자 4개.
언니.
야, 감자까지 먹으면 밥 많다.
그래도 조금 푸는 것보다 남기시더라도 많이 퍼드리는 게 좋잖아요.
야.
황태 너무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야.
감사합니다.
불 꺼버릴까요?
아예 꺼?
어, 꺼야 되겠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끌게. 자, 잔을 들고 선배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이고. 야, 여러분 덕분에 진짜 오랜만에 새로운 경험, <laughs> 아주 즐겁고 행복한 경험 하게 됐습니다. 첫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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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이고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누나 색깔이 근데 진짜 예술인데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고기가 어떤가? 고기 잘 익었다.
잘 익었어요?
응.
맛있다.
맛있죠?
다행이다.
맛있네.
다행히.
잘하시네.
에헤.
아니, 이렇게 많은 양 간 맞추기가 되게 어렵다고 하던데.
그래서 간을 준면이가 많이 봐줘요.
아니요.
와. 야, 이게 맛있네. 양념이랑 쫙 배니까 와.
응. 싹 배가지고.
쫙 배니까 와.
간이 싹 배가지고. 시래기 많이 넣기 잘했네.
그냥 감자탕 나도 시래기 먹고 싶어서.
맞아, 시래기가 맛있어.
응.
이건 뭐야?
수제비.
아,
수제비 어떠세요?
괜찮네.
지연이 수제비가 약간 감자, 그치?
옹심이 같죠?
옹심이야?
감자같이 생겼다.
익었어, 지연아. 굉장히 쫀득해.
그죠? 쫀득하죠?
잘했어.
100.
익었어, 익었어.
왜 이렇게 쫀득거리지?
다 저의 이 악력이 잘 들어가 있네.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와, 이거 뭐.
아유, 우리 정재 선배님 있을 때 감자탕 뜯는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다니. 아, 부끄럽네. 자꾸 뜯어야지. 자꾸 뜯어야지.
진짜 맛있어. 진짜 행복하다.
적당히 잘 데쳤다. 응.
응.
오이 무침.
응.
썰다가 <laughs> 손 부신 거.
그러니까
맛있네.
응.
뼈랑 시래.
오이도 맛있다. 양념이 과하지 않아서 좋아.
네, 언니 스타일에 제가 노력했었습니다.
깔끔해.
맞췄습니다.
아주 깔끔한 반찬이야.
너무 맛있다, 언니.
와.
맛있어요?
아이고야. 먹을 수밖에 없는 맛이야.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진짜. 행복하다.
어때? 고인돌 무덤 한번 만들어? 오늘? <laughs>
근데 이게 여기 와서 먹으면 더 맛있어.
맞아요.
아니에요, 누나.
아니야?
그냥 너무 맛있어요.
맛도 맛이야.
그냥 맛이 맛있는 거야?
맛이 있어요.
맛도 맛이고.
맛있게 먹어주니까 너무 좋네요.
아니 음식을 이렇게 잘했어?
그런 거야. 근데 나는 거의 집에서 매일 음식해.
와. 우리 엄마도 매일 음식 하셔.
<laughs>
야, 근데
내가 노력하긴 해.
<laughs>
내가 정말 노력하긴 해.
양념장을 확 풀어가지고 이렇게, 야, 응?
양념이 맛있게.
야,
그리고 또 저 장작불이 또 한 수 하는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불이
불이 확 세니까.
불은 잘 모르겠고, 야, 대단하다.
아, 어떻게 할 거야? 밥 볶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에?
어?
아, 근데
어?
볶긴 해야 되지 않나요?
야, 밥 남았냐?
밥 많이 남았어요.
그 우리 아까 낮에 한 100미도 남았잖아.
볶을까요?
여기서 볶아도 되지.
그럼요, 여기다가.
김가루 참기름. 살짝만 데워봐. 약한 불.
그 지금 볶을 거니?
네.
이게 아침에 먹던 밥이구나.
네, 아침에 좀 남아서.
우와. 시래기. 시래기 자르려고 가져온 거잖아, 재욱이가.
네, 맞아요.
어머, 어머, 어머.
네, 맞아요.
오,
야, 걷어내.
누나,
큰일 났다.
걷어내?
아, 쏟았다. 김을 너무 쏟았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김을 너무 쏟았다.
이야.
오징어 형아가 만들어주는 볶음밥.
비비게만 했습니다.
손칼국수 맛 날 것 같은데요.
그럴 것 같아.
네. 맛있겠다.
아이고 정신없어.
하루 종일 정신이 없어 우리 원래.
제가 새 숟가락으로 맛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아니 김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괜찮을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지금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맛있어?
지금 바로 먹어야 돼?
지금이야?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어머. 미쳤어?
응. 맛있어.
맛있어.
나랑 먹을래?
시래기가 진짜.
아, 참나.
응?
맛있어.
응?
야, 이거 뭐 시래기 리조또네 이거 완전히.
그러네. 약간 시래기 리조또 느낌이네. 근데 이게 감자가 으깨져서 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
야, 해먹을 맛 나네.
그죠?
맛있어.
응.
진짜
먹으니까.
음.
오, 야.
이러니까 맵기 맵기 고생을 하게 되는구나. 맛있으니까.
맛있어. 어.
진짜 너무 맛있어.
갖다 줄게. 그래서 자기 군대를 언제 간다고?
이게 요즘 기준으로 한 두세 작품 더 할 수 있는 시간?
맞물려서 두 개를 찍어?
예, 약간 조금 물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자기도 이제 하다 보면은 그 스위치가 잘 안 될 때가 올 거야. A라는 캐릭터와 B라는 캐릭터를 연기로만 그거를 다 한다라는 게 쉽지 않거든.
좋은 얘기 듣고 있었구나.
네.
다 고민 많을 때지.
뭔 또 뭐 어쨌든 그래도 누가 보더라도 이게 누가 보더라도 이게
어젠 조그만 상이었는데 오늘 큰 상 가는 거예요.
아, 뭐야, 웬 조명까지 이렇게 분위기를 잡고.
우리 이런 거 되게 중요시 여긴다고요. 아빠들 모임에서, 응.
친분이 있으신 것 같아.
우리 아빠 46년생.
우리 아버지 46년생.
응, 응. 아휴, 근데 그분들이 벌써 80이야, 80.
그래서 나는 요즘 되게 고민이 많아요.
80이야.
그게 뭐냐면은 나는 이제 제가 아직 혼자니까 뭐 맨날 뭐 통화도 하고 뭐 만나러도 가고 뭐 그러는데, 근데 내가 너무 바쁘니까 만날 수가 없어.
I took the supermarket flowers from the windowsill, threw the day old tea from the cup,
통화만 하지 만날 수가 없어.
packed up the photo album that you had made, memories of a life that's been loved.
예, 아버지. <laughs> 아, 여기 뭐지, 뭐 찍으러 강원도 왔는데
Took the get well soon cards and stuffed animals.
이제 끝났어. 어.
Poured the old ginger beer down the sink.
알겠어요. 예.
Dad always told me, don't you cry when you're down. But mom, there's a tear every time.
나는 솔직히 내 부모님이랑 더 많은 여행도 다니고 싶고 더
Oh, I'm in
그렇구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이 양반들은 계속 나이를 드시니까
pieces, it's tearing me up. But I know a heart that's broke is a heart that's been loved.
80이 되셨어.
So I'll sing hallelujah.
그냥 텔레비에서 그냥 아, 이정재가 잘 나가는구나, 아, 이정재가 많이 나오는구나, 이거에 박수 치시는 거밖에 없으니까 이게 내가 뭘 하는 거지?
When I fell down, you'd be there holding me up. Spread your wings as you go. And when God takes you back, he'll say hallelujah, you're home.
그러니까 이게 되게 딜레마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일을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 언니네 산지직송을 이렇게 그냥 보면서 어?
<laughs> 보면서 누워가지고. 그치, 그치.
야, 나 저거 먹고 싶은데 이런 걸 좋아하지. 나도 놀고 싶어.
아유.
논 지 오래되시.
20대 때 많이 놀았어.
아니, 그러니까 완전.
20대 때 많이 놀았지.
응. 내가 봤다고.
예.
나 놀 때 같이 놀더라고.
20대 때 많이.